육십팔 년도쯤 되는데 어느 절에서 점심을 먹고 한 시 반쯤 원각경 소초를 보기 시작을 했는데 그날따라 이게 굉장히 심오하고 기쁘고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본다고 보는데 조금 보다가 이 시계를 보니까 네 시 이십 분이에요. 한 시 반에 시작을 했는데 어제 시계 보니까 네 시 이십 분이요. 그래서 그때 충격을 받았어요. 금방이었는데 금방 한 시 반인데 이제 뭐 세 시 반, 네 시 반, 두 시간 가까이 된 거 아니에요. 아니, 도저히 이렇게 될 리가 없는데. 근데 그렇게 간 거예요. 아, 참, 그게 처음 느낌이에요, 그게. 그냥 상식적인 느낌, 그냥 보통 평상시 그 느끼던 거하고 그때 처음으로 내가 느낀 건 한 오 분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런데 시계가 가리키는 건 두 시간이 가까이 된다. 거기서 또 충격을 굉장히 받았어요. 아, 이 시간이라는 게 느끼는 대로 이게 있는 거지. 그게 처음으로 이거 어머니 아버지가 가르쳐준 그 시간과 다른 걸 느끼게 된 거예요. 아주 특이한 경험이에요, 이게. 근데 불교 공부하다 보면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본인이 느끼느냐 못 느끼느냐지 이런 원리는 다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게 이제 첫 번째 제 경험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경전 공부 경험은 병진년 정초인데 그때 팔공산에 머물렀어요. 근데 그때 설 때 눈이 많이 왔어요. 병진년 그 정초 설 때. 그래서 눈이 많이 왔는데 그 팔공산에서 경을 보는데 오후 한 세 시쯤이에요. 그런데 유마경에 관중생품이라는 품이 있어요. 중생을 본다. 거기에 보면 일체건 환인데 남자도 환상이고 여자도 환상이고, 그래서 환무정상이라 언제 남자 될지 언제 여자 될지 이 환에는 정해진 모양이 없다. 그 구절이 있어요. 그래서 법은 비난비녀라. 남상 여상은 환상이다. 환무정상이라. 환에는 정해진 상이 없다. 그걸 보는데 눈에서 불이 확 났어요. 근데 이 마음이 환하게 밝아지는 게 과거하고 전혀 틀려. 굉장히 기쁘기도 하고 뭐 어떻게 보면 약간 미친 것도 같고 그 흥분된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또 이게 알아지는 마음도 생기고 흥분된 마음도 생기고 이 밝은 마음도 생기고, 아 이거 분명히 이게 이제 눈에서 불나고 이래. 경계를 보니까 옛날하고 틀린 게 그냥 환하게 이 밝은 모습이 나타나거든요.
이게, 이게 이제 깨달은 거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때 거기서 게송을 하나 지은 게 있는데요. 자기 이제 해나온 경험을 그 송에서도 얘기한 거예요. 토론이라. 토론, 토론할 토자, 경론이라는 논자, 축경이라 쫓아갈 축자, 경경자. 토론 축경으로 소일월하고 세월을 소모하고 우주공산 심설중하다가 우연히 팔공산 깊은 눈 속에 머물다가 홀각 일천무이월하니 홀연히 일천 한 하늘에 두 달이 없는 걸 깨달았으니 수류동출 풍향서라 물은 흘러서 동으로 가고 바람은 서쪽으로 향하더라. 그런 게송을 하나 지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 이게 내가 뭘 알았다. 이래가지고 얼마 있다 경북노스님한테 쫓아간 거예요. 제가 이렇게 송도 짓고 이제 깨달은 바가 있는데요. 뭘로 깨달았나? 유마경보다 깨쳤는데요. 뭐라고 했겠어요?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다, 아니다, 아니요, 아니요. <laughs> 요새 어린 아이들도 아버지가 뭐 도와주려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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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런다대요. 썰렁하네, 이 말은 아주. 네? 그 애들도 아는 거예요. 엄마가 봐주는 거하고 아버지가 봐주는 거하고 틀린 거를. 그래서 그냥 아니다 소리만 하루 종일 하더래. 모처럼 만에 그 아이 봐주려고 아버지가 큰 맘 먹었는데 그래가지고 아주 상처받았다고 하소연하더라. 나는 내, 내 딴에 아주 깨치고 눈에서 불나고 게송 짓고 쫓아와서 이거 이렇다고 내놓는데 아니라고 그러니, 아, 이게 보통요. 왜 아니냐고 이제 따져 물었을 거 아니에요. 왜 아닙니까? <laughs> 누가 붙었다 이래. 누, 누라는 말을 쓰는데요. 누가 뭐냐면은 밭전 밑에 실사한 누자가 있어요. 그게 쌓일 누자도 되고 허물 누자도 돼요. 누, 누라고 그래요. 밭전 밑에 실사 쓴 게 있고 누, 누가 붙었다 이게. 아니라고 이거 틀림없이 내가 바로 깨친 거라고. <laughs> 아니야, 아니야. 내 말 잘못 들으면 큰일 나. 누가 붙었어. 이거 믿고 오만했다가는 너 신세 망친다. 내 말 예사로, 예사라고 해야 되는데 경상도 분들은 여사로 듣지 마라. <laughs> 내 말 여사로 들으면 큰일 난다. 근데 아니라고 왜 틀림없다고 내가 그냥 씩씩거리고 <laughs> 수긍을 안 하고 오긴 왔지만 이게 걸려요. 아니다. 이게 왜 아닌가. 그래서 그 다음에 그 달마어록, 달마어록이라고 내려오는 안심법문이 있는데요. 달마 안심법문. 그 안심법문에 무슨 말이 있느냐. 유자불유 자심계작유, 무자불무 자심계작무. 유 이스류자 있잖아요. 있다 이렇게 느낀단 말이에요. 그 있는 것은 자불유, 스스로 있는 것이 아니다.
예, 유자불유, 스스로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럼 뭐냐? 자심이 스스로 자자 마음 심자. 계작유라. 계산한다는 계자 있잖아요. 말씀언변에 열심한 거. 그게 계교라고도 하고 계량이라고도 하고 생각을 말하는 거거든요. 지을 짝자. 자심이 생각을 지어서 있는 거다. 이게 유자불유, 자심계작유. 또 마찬가지예요. 무자불무. 없다고 하는 것은 자불무, 스스로 없는 것이 아니고 자심 계작무라. 자심이 계교를 지어서 없는 것이다. 그 말이 거기 나와요. 이게 공부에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그릇이다 그러면 이게 스스로 그릇이 아니에요. 그릇이라는 생각을 지었기 때문에 그릇인 거예요. 이게 계작기고 계작물이고 계작이 여기 붙어 있는 거예요. 저 사람 나쁜 사람이다 그러면 스스로 나쁜 사람이 아니라 나쁜 사람이라고 하는 생각이 거기에 붙어 있는 거예요. 이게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뭘 깨달았다 그러면 그 실체를 바로 본 게 아니라 깨달았다라는 생각이 거기 붙어 있는 거예요. 그게 누예요. 누. 누가 붙었다 이거예요. 그냥 막 이렇게 자세히 설명도 안 해요. 나처럼. <laughs> 내 생각이 아직 여기 붙어 있어서 바른 깨달음이 아니다. 그렇게 말하라고 아니다. 왜 아닙니까? 누가 붙었다. 그뿐이에요. 아, 이거 참 옛날 어른이 다 그래요. 아, 알기는 틀림없이 아는데 그 설명하는 데는 자세하지도 않고 그렇게 세밀하지 않아요. 누가 붙었다. 그러니까 깨달았다라는 내 생각이 거기 붙어가지고 그 실체에 전혀 못 들어간 거죠. 그런데 그 당시에는 그걸 알기에는 너무 흥분이 되고 좀 미친 사람 비슷해서 뭘 흥얼거리기도 하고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이거, 이거 아니긴 틀림없이 아닌가 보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세월이 한참 지난 다음에 육조단경을 보면서 아, 그 확실히 아니라는 걸 그때 육조단경을 보고 알았어요. 그 육조단경을 그때 참고하게 된 것도 한번 극락암에 올라갔는데 선방에서는 반살림이라는 게 있거든요. 결제 중간에 반. 그때 또 이렇게 모여서 법문을 해요. 그걸 소참 법문이라고. 소참, 작을 소자, 참여할 참자, 소참 법문이라고 하는데 이분이 뭔 소참법문을 하셨냐면 오조 홍인 선사가 이제 육조 혜능 선사를 밤중에 불러서 아무도 못 보게 문을 다 가리고 뭔 말을 했는데 그 뭔 말을 했겠는고 그걸 한 번씩 말해보라는 거예요. 선방 법문은 이런 법문이 많거든요. 글로 말하든지 그 깨달은 바가 있으면 나한테 직접 와서 하든지 그 문제를 내주더라고요. 그 강당에서는 이런 게 없어요. 경이면 경 새기고 말지. 그 홍인 선사가 밤중에 혜능 선사를 불러서 아무도 다른 사람 모르게 문을 다 가리고 뭔 말을 했다 이거예요. 그럼 뭔 말을 했겠는고. 그거에 대해서 아는 바가 있고 증득한 바가 있으면 말을 해봐라. 그것도 충격이었어요. 야, 이렇게 하는구나. 저 뭐라고 해야 되지? 근데 육조단경을 딱 보는데 육조단경이라는 게요, 이게 문헌학적으로 보면 한 종류가 아니에요. 우리가 고려 때부터 내려오는 게 덕이본인데 덕이본보다 더 뒤에 간행된 게 종보본이라고, 그 종보본이 신수대장경에 수록돼 있거든요. 그 종보본에 이제 제일 자세히 나왔는데 그 홍인선사도 혜능선사를 밤중에 불러서 금강경 설했다고 나와 있어요. 금강경 설했다고. 그래서 금강경을 여시아문서부터 쭉 하다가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는 데까지 갔다는 거죠. 그러니까 혜능선사가 거기서 딱 언하의 대오를 했는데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는 데까지 가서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는 그 말 끝에 그 언하의 말 아래에 말하자마자 대오를 했는데 뭘 대오했냐? 그 육조단경에는 설명을 자세히 했거든요. 뭘 크게 깨달았냐? 언하대오라는 게 그거거든요. 언하대오 일체만법이 불이자성이라. 일체만법이 자기 자심성, 자성, 자기 본성, 자기 마음의 진성, 그걸 여의지 않는다. 일체만법이 자성을 여의지 아니함을 언하에 크게 깨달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천지만물이 자기 자성을 여의지 않는다. 이걸 깨달았다. 언하의 대오 일체만법 불이자성 이렇게 하고 거기서 혜능선사가 홍인선사한테 뭐라고 했냐. 학이자성이 본자청정이며 학이 어찌하자 기약할 기자인데요. 이 기약할 기자 있죠. 일기, 이기, 기간 뭐하고 그 기변에 다롤한 거. 이게 또 생각할 기자도 돼요. 언약할 기자, 약속할 기자도 되고. 학이 어찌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어찌 기약이나 했겠습니까? 이런 말이고, 학이라는 말은 본자청정, 자성이, 자기 본성이 본래 스스로 청정함을 어찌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제 이런 거를 원한 거예요. 경봉 큰 스님 같은 분. 자성을 이 생각에 가림이 없이 누가 붙지 않고 확실히 증득했을 때 그게 깨달음이지. 자기 생각이 여기 붙어 있으면 깨달음이 아니다. 이걸 말한 건데, 아, 육조단경에 보면 이런 말이 있다. 네가 가서 자세사. 아, 이 말이라도 좀 해줬으면 오죽 좋아. <laughs> 아니다. 누가 붙었다. 가라. 이거, 이거란 말이요. 이 참 기가 막히네. 그래서 자성이 본자 청정이라 본래 스스로 청정함을 어찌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그 여러 가지 말이 많은데 똑같아요. 자성이 능성만법이라 자성이 능히 만법을 발생시키는 거를 하기 어찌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이렇게 나오니까 타가 안 거예요. 이제 홍인선사가 혜능이 깨달은 걸 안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했다는 말이 종법원에 나오는데, 선사가 위 혜능왈 혜능에게 일러 말하되 불식 본심하면 본래 마음을 불식 알지 못하면 학법이 무익이라 법을 배우는 것이 이익이 없다. 이게 글 가르치고 경 가르치려고 불교를 가르친 게 아니다 이거예요. 자기 자성, 자기 본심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가르쳤는데 본심을 알지 못하면 법을 배우는 것이 이익이 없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약식 자본심하고 만약 자기 본심을 알고 견 자본성하면 자기의 본성을 보면 이것이 이름이 대장부고 이것이 천인사 불인이라. 이렇게 종법원 육조단경에서 말을 했어요. 그리고 혜능한테 의발을 전수하고 보낸 거예요. 그게 육조단경에 이게 요즘 말로 하면 스토리입니다. 그러니까 경이라고 하는 것은 보기는 경을 접했는데 만나기는 자기 본성을 보는 게 경보는 이치다. 이게 간경 공부죠, 이게요. 자기 본성을 봐. 그래 되면 마음 공부하고 간경 공부하고 다를 바가 없어요. 근데 마음 공부는 경을 접하지 않고 바로 시작하는 거고, 간경 공부는 접하기는 경을 접했는데 마지막에는 자기 본성을 보는 거지 경을 보는 게 아니에요. 그럼 본성을 보면 어떻게 되냐? 모든 게 본성이에요. 그 육조단경에서 말했죠. 일체만법이 불이자성이라.
일체만법이 자성을 여의지 않는 거예요. 또 그러고 자성이 능생만법이라 자성이 능히 만법을 만들어낸다. 그러니까 이게 간경 공부인 거예요. 경을 보되 깊이 보면 경을 통해서 내 자성을 본다. 그러면 일체만법이 자기 자성소현이다. 자성이 나타난 바다. 이런 거죠. 그 사례를 단경에서 얘기를 한 거예요. 이렇게 혜능처럼 듣기는 홍인선사한테 경을 들었는데 깨닫기는 자기 자성을 깨달았다. 경을 토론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제 도인들이 다 그걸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그러면 아니다. 누가 붙었다. 그거 믿다간 큰일 난다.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이게 마음 공부고, 마음은 역시 자기 마음을 돌아봐서 자기 근본 마음을 보는 게 그게 마음 공부죠. 경 공부도 마찬가지.